가끔은 이런 밤이 있습니다. 하루를 어떻게든 버텼는데 불 꺼진 방 안에 누우면 마음 한구석이 더 시끄러워지는 밤. 눈을 감아도 떠나지 않는 생각들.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이 벌써부터 머릿속을 떠돌아다닙니다. 별일 없었던 오늘이 별일 있는 내일로 이어질까봐. 조금만 방심하면 모든 게 무너져 내릴까봐. 그래서 우리는 잠들기 전에 괜찮은 척 숨을 고르면서도 속으로는 수십 가지 걱정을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쉽게 말하죠. 걱정하지 마. 마음 편히 먹어. 별일 없을 거야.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쉽게 고요해지지 않습니다. 불안은 생각을 멈춘다고 멈춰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밀어낼수록 더 큰 그림자가 되어 마음을 조여옵니다. 오늘 우주는 당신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나는 왜 항상 불안 속에 사는 걸까? 이 질문은 어쩌면 당신의 오래된 속삭임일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가만히 가슴 한구석에 숨겨둔 말일지도 모릅니다. 누구에게나 있었습니다. 불안의 씨앗이 심어졌던 그 순간이. 누군가는 아주 어린 시절 엄마의 한숨소리에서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너 때문에 라는 말은 하지 않았어도 어린 마음은 금방 알아차립니다. 내가 조금 더 잘해야 하나 봐. 내가 더 착해야 하나 봐. 그렇게 시작된 불안은 자라면서 더 많은 이름을 달고 커집니다. 시험지 위에 빨간 펜자국, 친구들 사이에서 나만 모르는 농담, 엄마 아빠의 싸움 소리, 어디에도 기댈 곳 없던 밤. 그 작은 상처들이 쌓여서 사람은 불안을 배웁니다.
조금만 더 잘해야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고. 조금만 더 눈치 보면 덜 혼날 거라고. 조금만 더 조심하면 상처받지 않을 거라고. 어쩌면 불안은 지금까지 내가 버틸 수 있었던 작은 경계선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더 큰 상처를 막으려고, 더 큰 실패를 피하려고 마음은 나도 모르게 조그만 벽을 세웁니다. 그 벽은 나를 지켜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나를 가두기도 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당신 마음 안에 숨어있는 그 불안 하나를. 그 불안은 어떤 모습인가요? 차갑나요? 뜨겁나요? 날카로운가요? 아니면 무겁나요? 불안은 어떤 날엔 바늘처럼 작게 콕콕 마음을 찌르다가 어떤 날엔 벽처럼 묵직하게 숨을 막아옵니다. 그리고 어떤 밤엔 물처럼 스며들어 가슴을 서서히 적시기도 합니다. 그 불안은 지금 당신 몸 어디쯤에 머물러 있나요? 머리? 당신의 가슴? 아니면 당신의 배? 혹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딘가에 있나요? 그 마음을 억지로 떼어내려 하지 말고 손바닥 위에 올려두듯이 가만히 바라봐 주세요. 어느 저녁 제 친구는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늘 눈치를 봐. 회사에서도 눈치를 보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눈치를 봐. 혹시라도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진 않을까 말 한마디도 몇 번씩 곱씹어. 그 친구는 어릴 적에 가정이 늘 조용해야 했답니다. 아버지의 기분 하나에 집안 공기가 달라졌고 그 공기를 먼저 읽는 게 아이였던 자기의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누군가의 얼굴빛을 먼저 살핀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의 불안은 그저 오늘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걸요. 불안은 우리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자기 방어로 택한 생존 방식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불안을 느낍니다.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아무렇지 않게 웃는 사람도 마음 어딘가엔 말 못한 두려움을 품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마음에도 있나요? 실패할까봐 두려운 일, 잃어버릴까봐 불안한 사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 벌써부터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진 않나요? 불안은 사실 내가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지키고 싶은 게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불안을 무조건 없애야 할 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그 불안과 조용히 마주 앉아 살포시 물어보세요. 너는 왜 거기 있니? 무엇이 그렇게 무서운 거니? 혹시 그 뒤에 내가 외면한 상처가 숨어 있진 않니? 작게 속삭여도 좋습니다. 괜찮아. 이제 너를 버리지 않을게. 불안은 없애는 게 아니라 이해될 때 작아집니다. 억지로 밀어내면 더 큰 그림자가 되어 되돌아오지만 조용히 들여다보고 물어보면 불안은 조금씩 모서리를 잃고 조금씩 말랑해집니다. 한 아이가 있습니다. 늘 엄마 눈치를 보며 자랐던 아이. 학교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조금만 말이 많아지면 혹시 내가 너무 튀는 걸까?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며 입을 다물던 아이. 그 아이는 어느새 어른이 되었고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여전히 속으로는 그때의 아이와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말해도 될까? 이렇게 행동해도 괜찮을까?
오늘 그 아이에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너 이제는 눈치 안 봐도 돼. 당신 안에 숨어있던 그 작은 아이가 비로소 두려움 없이 숨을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숨결이 흘러갈 때마다 마음속에 굳어있던 불안이 조금씩 풀려나갑니다. 이제는 괜찮다고. 이제는 내가 나를 지켜주겠다고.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면 됩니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불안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조금씩 길들여지고, 조금씩 다독여지고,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내가 늘 눈치만 보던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내 마음을 돌볼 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 안의 우주의 작은 숨처럼 남길 바랍니다. 내일이 두려워도 괜찮습니다. 불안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당신 이미 충분합니다. 불안은 내 안의 우주가 나를 지키려 남겨둔 작은 별빛입니다. 오늘의 의식 확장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소울릿이 당신 곁에 고요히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